자, 오늘도 가볼까요? 야, 잠깐만. 배! 야, 야, 배! 아리한테 가는 거예요, 아리한테. 가자, 렙업하러. 오늘 목표는 육십이 렙이긴 했습니다만 제가 씨투에서 칠십까지 갈 것 같긴 한데 칠십 찍으면 혹시 사냥터 추천하실 만한 곳 있어요? 아니, 나는 썰은 안 받고 싶어. 무릉 안개 낀 숲은 어때요? 별론가? 안개 낀 숲에 뭐 나오는데? 비급이라는 몬스터가 나옵니다. 아, 이천짜리 나오긴 해요. 근데 무릉도원을 어떻게 가요? <laughs> 오르비스에서 학을 통해서 갑니다. 아, 이 조금만 일찍 갈걸. 여기서 끄면 어떻게 돼요? <laughs> 무릉 가보자. 궁금해. 아유, 육천 원 썼다. 씨. 십 분이면 좋겠다. 삼 분이라서 딱 타면 되는데. 바로 간다고요? 오, 야, 만 이천 원 쓰고 왔다. 돈 좀 뽑아야 된다. 야, 맵 넓네. 미안합니다. 이거 이런, 이런 걸 많이 안 해봐가지고 속도가 느리네. 어? 여기 인기 사냥터였어요? 네, 또 있네. 아씨. 아이, 사람이 존나 많네. 오 분 지나면 님 땅이라고요? 네. <laughs> 위에서부터 아래 점프해서 뚜루루룩 내려오면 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한데. 전사인데 사냥 재밌어 보여요. 어? 재밌습니다. 다들 뭐 막 그런 얘기들 하거든요. 노가다 안 힘드냐, 솔플 왜 계속 하냐 이러는데 모르겠어요. 그냥 재밌는데. 근데 다음 두 배는 씨투가 맞다. 어, 여긴 아니야. 근데 경험치 플러스 뭐 파밍이면은 이 줄 타는 시간이 좀 긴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속 이카망 사길 잘했음. 고양이도 빨라짐. 노래가 되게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드네. I can do this all day. <laughs> 어, 하루 종일 그냥 여기 있겠네. 근데 전사 키우시는 분은 많이 힘들지 않아요? 전사를 키워본 게 아니라서 조심스럽긴 한데 워낙에 이제 방송 보시던 분들이 마법사 잘 골랐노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하셔서 얘기 듣다 보면은 전사 너무 힘들 것 같던데. 삼 차라고 하더라고요, 그 기준이. 지금 내가 키우는 방식대로 절대 못 키울 것 같아. 키워보지 않았는데도 그렇게 느끼고 있어. 벨페 같은 데서 좀 구제해주지 않을까요, 그래도? 와, 그래요? 오, 씨, 보스 같은 것도 솔플로 잡아? 미래를 꿈꾸며 왕귀형 직업이다라고 말하는 것 같아서 멋있네요, 뭔가. 나비 같잖아, 그지? 도파민 지릴 것 같긴 해요, 마지막에. 딱 개화되는 그 순간에. 썬콜이야 뭐 사십 렙부터 개화지만 그래서 나중에는 체감 같은 게 조금 많이 떨어진다라고 하셨는데 저는 아직 안 가봐서 모르는데 나는 그래도 삼 차하고 사 차하고 이러면 되게 기분 좋을 것 같은데. 지금보다 더 강해지는 것도 맞을 거고 스킬도 유틸성 이런 부분 충분히 보강될 거고, 물론 뭐 다른 직업들이 조금 별로다라고 하지만 그게 뭐 걱정은 안 할게. 암만 생각해도 사냥 자체가 재밌는 것 같아. 저 사람은 왜 안 가는 걸까? <laughs> 저 사람은 어? 이 뭐야? 흑수정 원석? 처음 보는데? 이 메랜 시작하니까 이거 아예 시간이 없네 진짜. 시간을 갈아 넣어야 강해지고 무언가 습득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서 경험치 씨투가 더 좋을 것이다. 부정은 못하겠습니다. 제가 씨투에서 되게 오래 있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다 알잖아. 근데 거기서 주문서 빵장이었다니까요. 십몇 렙 올릴 동안. 차라리 거기서 한 장 먹고 행복해야 할 바에 여기서 한 장 먹고 행복해야 낫지 않을까? 여기서 먹으면 아까 뭐, 뭐 천만 원이 넘는다면서요. 내 전재산보다 많아. 내 전재산. 돈이 복사가 된다니까! <laughs> 이 새끼 눈 돌았다, 좆됐다. 또 뭐 하나 사면 좋나? 비거리 십이짜리? 한마 십이? 아, 마방이라는 기본 스탯이 있구나. 아, 확투 천 원이래, 씨. 아, 천만 원이래, 띠발. 안 된다. 어, 사냥 속도 좀 붙었나봐요. 경험치 아까보다 빠른데? 겨우 여기 잡았잖아. 가고 싶지가 않아. 아, 근데 좆됐다. 나 배고프다. 아, 얘 안 되는데? 이 사냥터 뺏기면 좆되는데? <laughs> 아, 근데 여기 따모랑 비교해도 맵이 괜찮다. 따모는 눈이 너무 아팠거든요? 근데 여기 밝은데 덜 아프다. 계속 드는 의문인데 왜 재밌는지 모르겠어. 그냥 단순 반복 사냥인데 뭔가 재밌어요. 노래도 한몫하는 것 같고 배경도 한몫하는 것 같고 뭔가 뜬다라고 하는 맵에서 사냥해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 유튜브 댓글에 누가 그러셨더라고요. 삼십까지가 꿀재미라고. 근데 나는 삼십이 호도 재밌더라고요. 썬콜 딱 사십, 아, 삼십팔 렙부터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그냥 옛날 추억에 잠깐 잠기면서 아, 이게 노가다 이거 버틸만 한가? 라는 느낌으로 본인 시험? 하는 그 느낌으로 게임했고, 자투 얻고 나니까 살짝 맥이 탁 풀렸었는데 그때 여러분들이 물방 체크해봐요 이랬잖아. 맞아봤는데 단단하길래 와 재밌다 싶더라고요. 예. 원래 모든 알피지가 그렇죠. 성장이 이제 더뎌지고 혹은 없고 그 기간이 굉장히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지치죠. 그래서 필요한 게 이제 파밍 던전 플러스 부캐죠. 저는 아마 썬콜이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어느 정도 벌 수 있는 기간이 다가오면 부캐를 그때서 슬슬 하나쯤 갚보지 않을까. 어떻게 생각하신 직업이 있냐? 처음에 얘를 고민하던 직업이 있거든요. 도적이랑 궁수 너무 하고 싶었는데, 아 근데 마법사가 팔 렙에 전직 가능하다 그래가지고 아 조기 취업 못 막는데 이지랄 하면서 이제 하인즈한테 말 걸었다가 뭐야 얘 눌렀는데 바로 되길래 어 잠깐만 물어봐야지 이러는데 그게 물어본 거였음. 안 그래도 제가 이제 혼자 게임 많이 하니까 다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정말 잘 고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랬지. 사냥터를 이곳저곳 다녔잖아요. 그러면서 느낀 건데 아 확실히 마가티아 뭔가 있어요. 제가 아직 까막산을 안 가봤어요. 까막산 자리가 워낙 비싸다 그래가지고. 근데 나는 여기가 왜 더 안 비싼가 싶네. 십만 메소 정도 한다 하더라고요. 어 아니 설마 아까 그 십만이라는 게 현금 십만 원이야? 근데 순매소가 맛있어요. 그거는 부정을 못해. 거기다가 거기는 마나 포션이 안 따라요. 어? 진월 장화. 와 씨. 육십이 렙 달성입니다. 캬 아이마도리. 마스터 크로노스나 잡고. 어!
썸네일은 나왔네요. 오케이. 아, 뜨긴 떴다. 띠발. 한 시간만 더 하자. 오늘은 더 안 될 것 같고, 다들 고생들 많으셨어요. 저는 여기서 오늘은 이만 종료를 해보겠습니다. 대부분 삼 차, 사 차 하고 여기 오더라고요. 살아남기가 힘드네. 뗀뜨르땡. 경쿠 여기서 쓰는 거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오늘 파밍해서 하나 먹고 씨투 가서 미친듯이 leveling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칠십 찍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칠십을 씨투에서 찍는다 치고 만약에 그 이후가 문제인데 저는 아예 몰라요. 칠십 이후에도 무슨 쩔을 받으라 라고 했는데 그것도 몰라. 골숲 애들 체력이 육천이었나? 믹스 골렘? 차가운 벌판은 이제 꼬리? 이게 삼백 원? 이라 생각하면 돼서. 그리고 헥터 잡을 때마다 무조건 나오더라고요. 드랍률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다른 애들에 비해서. 삼 차 공격 스킬이 아니라 앰플을 찍어야 돼요. 앰플이 뭔데? 아, 댐지 오 퍼센트씩 증가된다고요? 그거 찍으면 주력기를 못 찍는 거 아니에요? 더 그만큼? 아, 이해했다. 어차피 아스 계속 올리는 것보다 차라리 썬더볼트를 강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스킬을 찍은 다음에 스킬을 초기화하고 아스로 완전히 갈아탄다. 와, 씨, 개지린다. 나, 나도 그렇게 해야겠는데? 어, 존나 똑똑하다. 아, 썬더볼트를 어차피 주력으로 써야 되니까 중요한 건 leveling이니까 썬더볼트에 강화를 해서 사냥을 훨씬 더 쉽게 만든 다음에 그 leveling을 끝낸 다음 초기화를 하고 아이스 머시기? 아스를 주력기로 쓸 수 있을 만한 레벨이 되면 초기화해서 그걸 써서 그걸로 사냥한다. 미쳤네. 저는 그 트리 타겠습니다. 스킬 초기화 하나 선물 받아서 <laughs> 그걸 언제 쓸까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아주 좋은 <laughs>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몹이 얼면 공격도 안 하던데 저렇게 때릴 때까지. 근데 얼음으로 때리면 또 얼어요. 이게 존나 사기야. 내가 그래서 콜드빔 개사기인데요 이랬었는데, 근데 하나 문제가 있어요. 얼리잖아요? 근데 때리면 얘가 밀리거든요? 이 걱정은 안 해도 돼요? 밀리는데? 마력 조절해서 넉백도 안 되게 해서 체력 관리를 한다고? 그러면 데미지 얘가 안 밀린다고? 얼어도? 아, 그게 밀격댐이라는 거구나. 아하, 야씨 존나 천재네. 어차피 몇 방 컷 안 난다 이거죠, 그때 되면. 찾아보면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밀격댐이라는 걸 난 지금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그 개념이 신기한 거예요 지금. 아예 몰랐어. 검색을 할 수가 없어. 아예 몰랐던 거라서. 치고 아스 마스터 할까요? 아, 머리가 너무 아파지. <laughs> 나는 사실 이거 잡으러 온 이유가 씨투 또 들어가기 싫어가지고. 근데 뭔가 이렇게 고생해서 돈 벌어서 그걸로 뭐 귀걸이 하나 맞추고 뭐 망토 하나 맞추고 그게 낭만 아닌가 싶어서. 아, 저도 진라면 굉장히 좋아합니다. 국내 라면 중에서 진라면이 저한테 원탑인데. 어, 공격 되게 예쁘다. 그쵸? 내 화면에만 그렇게 보이는 거죠. 아, 그러면 반지 산 사람은 평생 저렇게 보이네? 본인 캐릭터가? 본인이 꾸며놓은 대로?
그래서 가성비가 좋다라고 하는 거구나. 다들 출근 준비 조심하세요. 이거 그거 레인부츠로 안 됨. 여기서 잭팟이 터진다면? <laughs> 다음 기회. 사십 아니야? 아, 징하다 징해. 아, 레벨업 하는 걸 목표로 할까? 나쁘지 않을지도. 제발 오늘 개꿀잠 잘 수 있게 도와주세요. 아, 설마 인벤토리 들어와 있나? 내가 못 봤나? 겠냐 씨. 아, 점점 혼미해지는데 정신이. 할 만큼 한 것 같은데 진짜. 아, 진짜 중지검지 너무 아픈데? 약지야 도와줘. 아직 두 개나 남아있어. <laughs> 미친 새끼다 이거. 열 시간 같은 채널 한 사냥터? 물론 뭐 막 몇십 시간 박아도 안 나온다라는 분도 계셨지만 저는 경험치만 보고 고르진 않았어요. 그냥 사냥하면서 내가 편하게 사냥할 수 있는데 좀 많이 찾아봤고 되게 여기저기 많이 다녔어. 추천도 많이 받고 여기저기. 자, 이백사십만 채워봤고요. 예, 뭐 열한 시간 사냥해봤는데 안 나와요. 고생 많았다 이씨. 여러분 보느라 고생했어요. 아, 이제 마음 편한 햄버거라도 좀 먹자. 아쉽다. 머리 개판이 없네. 아, 훈장 받으러 가야죠. 어? 안 주는데요? 어? 야, 씨. 우와, 럭 육십팔! 이런 씨발. 아, <laughs> 진짜 십사만 원이네. 자, 고생을 좀 했잖아요. 번 금액이 어! 아, 사슴뿔!